이번에 이제 그 여론조사 결과가 나온 거를 보니까 음, 범보수 차기 대권주자 장동혁 이십일 점 삼 퍼센트로 선두라고 하는데 이 여론조사 과연 어디서 했을까요? 퀴즈를 하나 내볼까요? 이 여론조사 어디서 했을까요? 당연히 천지일보입니다. 천지일보는 신천지 계열사죠. 그렇죠? 신천지 쪽에서 우리 장동혁 대표에 대해 가지고 어느 누구도 관심이 없었을 때부터 범보수 차기 대권 주자라 그래서 장동혁 선두, 장동혁 선두라고 하는 기사를 갖다가 거의 제 기억에 한 두 달 내내 계속 내고 있는 것 같은데 정말 미스테리한 거는 뭐겠습니까? 어느 누구도 장동혁을 선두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거. 그런데 극우 유튜버들은 맨날 지금 썸네일 보면은 장동혁 일 등이래요. 인용구는 신천지. 이게, 이게 지금 당의 수준입니다. 어? 정말 우리, 아니, 신천지는 사이비 맞잖아요. 신천지 사이비입니다. 신천지가 사이비가 아니면 뭐가 사이비입니까? 제중교 이래버리면 그것도 사이교죠. 사이비죠. 저도 이제 그 뭐 모태신앙이고 저도 개신교로 저는 이제 그 분당우리교회 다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평생을 갖다가 저는 이제 뭐 신앙생활을 그렇게 해왔던 사람인데 항상 제가 이제 그 교회 가가지고 듣는 얘기가 신천지 사이비라는 얘기예요. 당연히 사이비지 그럼 뭐가 사이비겠습니까? 이 사이비라고 했다라 그래가지고 김종혁 전 최고에 대해 가지고 징계하려고 했던 게 지금 당 지도부 아니겠어요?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뭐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겠습니까? 장동혁 당 지도부는 신천지를 사이비라고 생각하지 않네. 그리고 더 근본적인 문제, 왜 도대체 신천지를 갖다가 저렇게 장동혁 대표 같은 경우는 눈치를 보는 걸까? 약점 잡히지 않고서 눈치 볼 게 뭐가 있겠습니까? 제가 무슨 뭐 신천지 약점 잡힌 게 있나요? 정말 아무 연관성도 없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신천지 우리가 사이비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지. 옛날에 이제 그 한창 이제 그 뭐 색깔론 뭐 이런 논란도 있었습니다만 김정은 개새끼 뭐 이런 얘기 해봐라라는 거 있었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김정은 개 뭐 뭐시기 그거 얘기 못한다라는 게 뭐겠어요? 김정은을 갖다가 존경하는 주사파기 때문에 얘기를 못한다 그거인 것처럼 뭐하러 도대체 신천지의 눈치를 보겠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신천지랑 연결고리가 있기 때문에 눈치를 본다 이렇게밖에 합리적인 생각이 안 드는 거거든요. 전광훈 목사랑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극우 유튜버들 전광훈한테 그런 식으로 월급 받았다면서요. 그때 그 누구였습니까? 그 저기 그 저기 그 아 갑자기 채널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그 저기 저 저보다 이제 동생인 그 친구가 그거 이제 막 폭로하지 않았습니까? 전광훈 목사한테 그런 식으로 월급 받는 그런 거 있고 자기한테도 그렇게 제안을 받았었다고. 저한테는 제안 안 하더라고. 또 희한하게. 저는 이제 또 더럽게 생겨가지고 인상 더럽게 생겨가지고 막 다 폭로할 거라고 생각해서 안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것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전광훈에 대해서 당당하게 우리가 할 말 할 수 있는 이유가 뭐겠어요? 아무런 연관성이 없으니까. 연관성이 있는 사람들이 전광훈의 눈치를 보면서 전광훈 같은 사람을 방송에다가 출연시키고 그런 식으로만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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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마이크부터 시작해가지고 무슨 무슨 뭐 한수부터 시작해가지고 한숨인지 뭔지 막 그런 것들이 있는 거잖아요.
저는 그래서 장동혁 또한 마찬가지로 그런 맥락 속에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대가로 천지일보가 열심히 몇 달 전부터 계속해가지고 저렇게 무슨 아무도 관심 없는 대권주자 어, 저렇게 이제 여론조사 해주고 장동혁 선두다. 어떻게 질문했으면 누구를 대상으로 했는지 아무것도 모르는데 저거를 또 극우 유튜버들이 받아가지고 막 뿌리고 그냥 막 지들끼리 대환장 잔치를 하고 있는데, 믿을 수 있는 사실상 신뢰도가 제일 높은 조사는 한국갤럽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국갤럽이랑 엠비에스 그 두 가지가 우리가 믿을 수 있죠. 왜? 이 두 가지 같은 경우는 전화 면접이니까요. 그, 그 제가 그때 항상 뭐 이것도 뭐 번외로 말씀을 드리면은 부정선거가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제일 가장 큰 근거가 뭔지 아십니까? 출구조사 때문에 그래요. 출구조사. 출구조사 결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제 대선 결과랑 거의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뭐 퍼센테이지가 약간 차이 나는 정도는 있겠습니다만 누가 이길 거다라고 하는 게 어긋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그럼 그게 왜 가능한 것이냐? 출구조사는 뭡니까? 전화 면접도 아니에요. 방송 삼 사가 거의 만 명 가까이 되는 표본을 갖다가 투표하고 나온 사람을 붙잡고 물어보는 거거든요. 당신 누구 찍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게 사실상 대수의 법칙이 적용되는 케이스입니다. 대수의 법칙이라고 하는 게 바로 그 표준 편차에서 거기서 결정이 되는 거거든요. 그냥 전화로 물어보는 것도 아니고 지금 찍고 나온 사람한테 아, 당신 누구 찍었습니까? 라고 했는데 제가 예를 들어 가지고 이재명을 안 찍었는데 저 이재명 찍었는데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몇 사람이나 되겠냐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정확도가 높은 것이고, 그 다음에 일반적인 여론조사 같은 경우는 천 명을 대상으로 하는 것인데 만 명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표준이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 거기서 이제 대수의 법칙이 적용이 되게 되면서 실제 결과랑 오차 범위가 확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부정선거가 있으려면 그러면 어떻게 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만 명도 다 조작해야 되는 거예요. 미쳤냐고요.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방송 삼 사 다 조작해야 된다라는 건데 그게 말이 되냐고요. 그러니까 그게 정신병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만약에 진짜로 뭐 부정선거 같은 게 있어가지고 표, 이렇게 뭐 결과를 이렇게 맞춰놨대. 몇 퍼센트 몇 퍼센트 해놨대. 근데 그 결과랑 어떻게 이 지금 이제 그 방송 삼 사가는 출구조사 결과랑 일치해가지고 나올 수가 있겠냐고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렇죠? 뭐 어쨌거나 이제 한국갤럽 같은 경우는 천 명을 대상으로 하는데 전화 면접을 하다 보니까 조사도 결과도 높고요. 아, 그런 맥락에서 이번에 보수에서 일 등을 차지한 사람이 장동혁과 한동훈 공동 일 등으로 사 퍼센트, 사 퍼센트입니다. 근데 여기서 눈에 띄는 게 뭐냐면은 국민의힘 지지층을 대상으로 했었을 때는 장동혁이 십사 퍼센트고 한 전 대표가 십일 퍼센트고 오세훈 시장이 오 퍼센트예요. 저는 아마 이 결과를 보고서 장동혁이 뜨끔한 수준이 아니라 똥줄이 탔을 겁니다. 똥줄이란 말은 좀 너무 좀 저급인가? 뭐 어쨌거나 똥줄 탔을 것 같아요. 왜? 아니 내가 지금까지 장래 지도자 선호도라고 하는 것을 한국갤럽 이번에 처음 했거든요. 이재명 정부 들어서 가지고 맨날 나는 천질보 받아가지고 어 내가 두 배 스코어를 앞서고 있어.
그거도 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 했는데 뚜껑 열어보니까 실제로 결과는 어땠던 겁니까? 국민의힘 지지층 대상으로 해도 장동혁과 한 전 대표의 결과 차이가 삼 퍼센트밖에 안 나요. 사실상 차이가 안 난다는 뜻입니다. 오 시장과 한 전 대표는 두 배 차이가 나니까 차이가 큰 거죠. 오세훈 시장 같은 경우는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거의 지금 인기도가 없다라는 뜻인 겁니다. 근데 한 전 대표, 한 전 대표 지금 뭐 하는데요? 그죠? 국민의힘에 무슨 뭐 직책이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모든 것들을 갖다 장동혁 지가 알아서 하겠다라고 하고 대장동 무슨 뭐 토론도 그것도 개박살 났죠. 그렇죠? 안 하지 않았습니까? 못했잖아요, 결국에. 그런 식으로 되고 아무런 이슈몰이도 못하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지금 이제 뭐 당은 지금 분열이 되고 있는데 한 전 대표 같은 경우는 원외에서 일당백으로 싸우고 있는데 페이스북에 글 올리고 메시지 내고 언론 인터뷰하는 거 그 정도밖에 안 함에도 불구하고 장동혁의 지지도를 갖다가 지금 이렇게나 따라잡았다라고 한다면 이게 방증하는 게 뭐겠습니까? 장동혁 체제는 이미 끝났다라고 봐야 돼요. 제일 아마 똥줄이 탔을 게 장동혁일 겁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경기도지사에 대한 여론조사를 물어봤을 때도 놀랍게도 한동훈 대표가 보수권에서 일 위를 차지를 했죠. 그렇죠? 한동훈 대표가 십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를 했고요. 김은혜 의원 같은 경우도 구 점 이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김은혜 의원 같은 경우 현직 국회의원이잖아요. 분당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직이 아닌 원에 있는 한동훈 대표보다도 밀리고 있다라는 거. 이미 그러니까 아까 말씀을 드렸던 토크 콘서트가 됐거나 여론조사 결과가 됐거나 뭐가 불고 있다라는 겁니까? 훈풍이 불고 있다라고 그렇게 이제 우리가 보면 되겠죠. 이 훈풍을 불자마자 살며시 훈풍이 불자마자 아주 그냥 이제 그 벽시같이 이렇게 사르륵 날아갈 버릴 애가 누구라는 겁니까? 장동혁이다, 이 얘긴 거죠.